네, 이기는 투자전략 2부 시작하겠습니다. 한껏 기대에 부풀었던 8월 주식시장, 일단 그 출발은 꽤 잠잠한 것 같습니다. 2100선 문 앞까지 올라섰던 코스피가 2060선으로 후퇴하면서 한 템포 쉬어가는 분위기인데요. 연이어 달리면서 좀 숨이 차던 상황에 중국의 경제지표가 다소 부진하게 나왔고요. 환율의 이 커진 변동성 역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많은 증권가의 전문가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8월 장밋빛 전망에는 여전히 변함이 없다라는 분석인데요. 그렇다면 주식시장의 조정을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전략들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도 함께 고민해보면서 오늘 장에 필요한 전략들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기는 투자 전략과 함께 하시죠. 자, 그럼 오늘도 5가지 핵심 키워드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로벌입니다. 밤사이 뉴욕 주식시장이 결국 하루만에 다시 하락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여전히 걱정거리가 많아 보였습니다. 경제지표가 잘 나오면서 조기 금리 인상 우려가 다시금 불거졌고요. 이 우크라이나 국경 인근에서 군사적인 충돌이 생기면 어쩌나 리스크도 부각이 됐습니다. 이와 함께 3대 지수 투자 심리가 다시금 얼어붙었고요. 모두 하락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국내 주식시장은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오늘 드디어 세제 개편안이 발표되는 날입니다. 주춤하고 있는 코스피에 재시동을 걸어줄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이 정책 효과를 기대해보자라는 의견도 많지만 선반영되어 있는 측면도 있고요. 여야의 대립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단 오늘 오후 2시에 관련된 내용들 발표될 예정인데 이 오전장에 위축된 투자 심리를 얼마만큼 개선시켜줄 수 있을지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코스닥은 오늘도 550선 재도전 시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난 급락세의 절반 정도 수준을 회복해 놨는데요. 여기서 더 오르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수급 주체가 필요하다라는 분석 잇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수급 주체가 나타나지 않으면서 어제도 뒷심을 발휘하지 못했는데요. 과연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주목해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편 수급 상황 그리고 외환 동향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어제 장중에는 내내 매도하다가요. 막판에 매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매수 규모나 강도를 보니 슬슬 고민하고 있는 것 같고요. 펀드 환매는 여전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수급 장세인 만큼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어떤 행보를 보이는지 가장 먼저 점검이 필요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좀 주목이 되는 건 환율입니다. 다시금 변동성이 커졌죠. 어제 호주 금리가 동결되면서 상당히 가파르게 아래쪽으로 떨어졌는데요. 밤사이 달러가 미국 경제지표 호조와 함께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1,030원대 재진입 여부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환율의 움직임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키워드입니다. 요즘 자고 일어나면 신규 상장 종목들이 계속해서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IPO 대어죠. 쿠쿠전자가 드디어 유가증권 시장에 입성을 하게 됩니다. 공모가 10만 4천 원으로 형성이 됐는데요. IPO 열기가 과연 주식시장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밥솥 관련 종목들의 동향까지 점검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 게임빌과 컴투스가 모바일 게임주 가운데 가장 처음으로 2분기 성적표를 공개합니다. 기대에 부합하는 성적표를 내놓을지, 그렇다면 모바일 게임주에 또다시 한번 모멘텀이 될 수 있을지 주목이 되는 아침입니다.